자, 백사십칠 번 문제 볼 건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이거 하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 알고 있겠죠? 예. x에 우리가 음, 이런 거 있잖아. 엑스 삼승에 뭐 만약에 음, 빼기 뭐 y의 삼승이다. 그럼 이거는 여러분들 x 마이너스 y 전체의 삼승에다가 플러스 삼 엑스와이에다가 x 마이너스 y가 되는 거. 이 변형 공식 알고 있죠? 어. 자, 얘를 알고 있으면은 문제를 푸는데 어려움은 예, 조금 키만 잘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녀석을 이 녀석을 변형을 해줄 겁니다. 어, f의 얘가 어, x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x분의 일인데요. 얘를 잘 보면 이렇게 변형이 돼. 엑스 삼승의 마이너스 엑스 삼승분의 일이 있잖아. 그럼 얘는 x 빼기 x분의 일의 전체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어, 플러스 삼에 요거 두 개 곱한 거니까 삼이 될 거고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도 우리가 굳이 얘를 x 빼기 x분의 일로 표현할 거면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나요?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에다가 얘가 원래 이거 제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가 남으니까 내가 플러스 이만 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 다음 플러스 삼 요대로 더하기 삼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얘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우리가 뭐 어떤 t로 치환을 했다라고 볼게요. 그럼 t 더하기 삼은 이렇게 되겠네. t의 세제곱, 그죠? 플러스 어, t제곱 플러스 삼 티 플러스 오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건 이제 이 변수가 사실은 이제 t로 이제 바뀌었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잖아. 이 t 플러스 삼 자체를 우리가 어, 어떤 특정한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이거를 p라고 둬보자. p라고 둔다. 그러면은 이 이렇게 되지 않나? 이 t 플러스 삼이 p면은 t는 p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잖아. 그지? 음. 그럼 요렇게 변형을 다 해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에프피는 이 t 대신에 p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플러스 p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의 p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야. 가능합니까? 음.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자, 이 그대로 그냥 이거를 p 대신에 x로만 바꾸면 끝나는 문제예요. 예.
식 정리죠. 나머지는 얘를 음, 이렇게 말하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야. 왜? 변수가 동일하면 그냥 피피피피나 엑스엑스엑스엑스나 같은 거야. 알겠지? 어떤 변수를 써도 되는 거야. 음. 그럼 얘 정리한 값이 데이터 값이 되겠네요. 예. 얘도 계산이 그렇네요. x세제곱에 어, 그러면 얘는 지금 뭐가 돼? 마이너스 삼의 a제곱 b니까 그러니까 뭐가 되죠? 아이씨, 마이너스 구의 x제곱 플러스 이십칠의 x 마이너스 이십칠. 오, 계산이 만만치 않나요? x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구 플러스 오 이렇게 되네요. 그럼 내림차순 정리해주면은 x세제곱이 일단 나왔고요. 그 다음에 x제곱인 거 요놈하고 요놈하면 마이너스 여덟의 x제곱 가능한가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x인 거 이십칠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 그럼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플러스 이십사가 되겠네. 플러스 이십사 엑스, 나머지 상수인 거 구, 구 날라가고요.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이게 A, B, C, D가 되는 거야. 음, A는 얼마다? 음, A가, 아, A가 이거구나. 마이너스 팔이구나. 문제에서. 그죠? 마이너스 팔이고 B가 이십사고 C는 마이너스 이십이야. 이 두 개는 더하고 얘는 빼랬어. 그러면은 얼마가 되나? 음, 더하게 되는 거니까 얘가 전체적인 답은 보자. 마이너스 십육, 아, 플러스 십육에다가 이십이를 더하면 삼십팔이 되겠네. 답이 오 번이 되겠네.